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문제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목재 소수 100개짜리를 구해보세요. 자, 우선 이 문제를 푸는데 필요한 개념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소수의 나눗셈에 대한 개념을 알아봅시다. 우선 3.9 나누기 1.3이라는 개념을 1.3이라는 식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우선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분수로 푸는 방법. 3.9는 10분의 39고 1.3은 10분의 13입니다. 이 둘을 나눈 것은 39 나누기 13이랑 똑같습니다. 39 나누기 13은 3이므로 결과는 3입니다. 두 번째 나눗셈식, 자연수의 나눗셈을 이용하여 구하기. 우선 얘네들을 자연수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39 나누기 13이 됩니다. 39 나누기 13은 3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10분의 1을 하고 여기에도 10분의 1을 해서 3.9 나누기 1.3은 3이 되는 겁니다. 개념을 배웠으면 문제풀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얘네의 나눗셈식을 구해보겠습니다. 저는 분수의 나눗셈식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0분의 109 나누기 10분의 37. 얘네들은 109 나누기 37이랑 똑같은데요. 109 나누기 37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109에 37이 2개 들어가므로 2, 74, 109에서 74를 빼주면 35입니다. 자, 여기서 이 둘을 나눌 수 없으니 소수점을 찍어주고 여기에 0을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350에는 37이 9개 들어가므로 37 곱하기 9는 333. 얘네를 빼주면은 170. 170에는 37이 4개 들어가므로 37 곱하기 4는 148. 빼면은 22가 나옵니다. 여기에 0을 내려주고 여기에는 37이 5개 들어가므로 185. 자, 그러면은 다시 350이 나오는데요. 여기서부터는 굳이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구해봤자 9, 4, 5가 반복될 뿐입니다. 자, 그러면 이 9, 4, 5라는 숫자를 통해 이 문제의 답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반복 3개가, 소수 3개짜리가 반복됩니다. 문제에서는 복수의 소수 100개짜리를 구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걸 일일이 써서 100개의 숫자를 구할 수 없으므로 이게 3개니까 3의 배수 중에서 100에 제일 가까운 수는 99입니다. 3 곱하기 33이 99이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3개가 33번 동안 반복돼 왔다는 소리입니다. 그럼 소수 99번째 숫자는 5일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99 다음 숫자가 100의 자리 100인데 5 다음에 나올 숫자는 9이므로 답은 9입니다. 감사합니다.